안녕하세요. 머니이십사입니다. 혹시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해 현금화를 시도하다가 정책에 걸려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결제 정책이 무엇인지, 정책에 걸렸을 때 해결 방법, 그리고 안전하게 현금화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편리한 결제 수단이지만 이동통신사와 결제 대행사가 설정한 소액결제 정책에 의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 정책은 사용자가 지나치게 많은 금액을 소액결제로 사용하는 것을 방지하고 건전한 소비를 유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정책에 걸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한도 초과. 월 소액결제 한도를 초과한 경우에 정책이 발생합니다. 둘째, 신규 개통. 휴대폰을 새로 개통한 사용자에게 적용되는 이동통신사의 규정과 제한을 말합니다. 이. 정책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포함하여 다양한 서비스 이용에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연체 기록. 과거 통신요금 결제 연체로 인해 제한된 경우에 정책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소액결제 정책에 걸렸을 때 현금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가 제한되더라도 머니이십사와 같은 전문 현금화 업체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다른 대안을 제공합니다. 머니이십사에서는 휴대폰 소액결제가 정책에 걸린 분들도 현금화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럼 머니이십사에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일. 신속성. 신청 후 단 몇 분 만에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이. 안전성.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철저히 보호합니다. 삼. 전문성. 소액결제 전문가들이 직접 상담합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정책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머니이십사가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금융 문제를 해결하는 확실한 방법, 머니이십사와 함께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